웅천 멘탈케어팜에 오랜만에 온 것 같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왔는데 꽃이 한번 보세요. 사사데이지의 아래쪽에는 분홍 달맞이 꽃이 피어나기 시작하면서 <clears throat> 미니 연못과 컨테이너 정말 잘 어울리네요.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. 앞쪽으로 한번 볼까요? 노란 붓꽃이 옆에 영산홍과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예쁩니다. 이 앞쪽에서 한번 볼까요? 아, 웅천 멘탈 케어팜이 점점 철마 멘탈 케어팜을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 앞에 꽃 한번 보세요. 얼마나 화려하고 예쁘게 폈는지. 이게 와, 요거는 요렇게 해서 요 한 줄기가 올라갔는데 요 위에 꽃이 이렇게 또 폈네요. 예쁘죠? 이거는 벌써 꽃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피어날 꽃들이 더 많네요. 와, 여기도 붓꽃에, 여기 중앙 쪽에 있는 미니 연못에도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. 이제 웅천 멘탈 케어팜에도 꽃이 많아졌습니다. 와, 여기도 꽃이 잘 폈네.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는 이게 이제 많이 컸네요. 이게 석축 패랭인데, 와, 너무 쏘물입니다. 이거 분양 좀 해야 되는데, 이 영상을 보시고 가까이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석축 패랭이 꽃을 무료로 좀 나눠 드리겠습니다. 아, 주차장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아, 이게 제피나무 열매 한번 보세요. 아, 정말 많이 열렸다. 여기 가식해 놓은 이 제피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네요. 이 안에도 꽃이 화려하게 폈습니다. 아, 이 꽃도 참 예쁘네. 이제 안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? 여기에도 무슨 꽃을 심어 놨는데 이렇게 꽃이 피네요.
와, <laughs> 이 민초피 성장 속도가 이게 놀라운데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이게 민초피예요. 가시 없는 제피나무라는. 여기 문그로도 키가 이제 조금씩 좀 큰 느낌이 듭니다. 이 민초피가 잘 자라네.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여기도 하얀 꽃이 있고, 무슨 큰 깨구리 소리가 이렇게 들려요. 어? 깨구리 소리 맞죠? <laughs> 이 작약입니다. 작약. 철마 멘탈 케어 보면은 작약이 엄청 꽃이 많이 폈는데 여기는 작약이 원래 옮겨 심어서 그런지 꽃이 피다가 조금 졌네요. 이것도 민초피예요. 화분에 이렇게 심은 민초피. 정말 수형이 예쁘게 잘 자라죠. 아, 여기도 이 제피나무에 자세히 보시면 열매가 군데군데 주렁주렁 열렸습니다. 아, 이 안에도 한번 보세요. 제피나무 열매. 여기는 제피를 이렇게 가식을 해 놓았는데 열매가 전부 다 이렇게 열렸어요. 아, 원래 정말 제피 열매 수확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조금 더 이제 컨테이너 쪽으로 오면 여기에도 이렇게 아까 제가 보여드린 꽃이고, 아, 여기에도 꽃이 폈네요. 아, 이것도 꽃이 참 예쁘다. 한 나무에서 색깔이 이렇게 다 다르게 피네. 컨테이너 농막에서 보면 오른쪽 편에 이렇게 심어놓은 나무에 꽃이 폈습니다. 여기는 장미를 옮겨놨는데 얘네들은 이웃에서 나눠준 장미인데 이렇게 싱싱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칸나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놈들이 크면 또 꽃이 아주 화려하죠. 아, 오이 심어놨는데 오이가 좀 <laughs> 힘을 못 쓰네. 여기도 칸나를 많이 심었습니다. 여기가 칸나가 더 쏘무게 잘 올라오네. 여기 오이 심어놓은 거, 토마토도 심어놨는데 여기 있네요. 토마토 보이죠? 네. 웅천 멘탈 케어팜에도 뭘 많이 심어놨습니다. 이게 바로 자엽자두예요. 어이구, 색깔이 정말 자색이네. 자엽자두가 이렇게 아주 탐스럽게 열렸습니다.
바이오 체리죠. 바이오 체리. 체리는 체리인데 바이오 체리네. 어휴, 이거는 많이 열렸습니다. <laughs> 바이오 체리가 이렇게 주렁주렁 많이 열렸네요. 웅천 멘탈 케어에서 바라보는 아홉산 방향입니다. 아홉산 방향이고, 여기는 정면입니다. 저 멀리 고속도로도 보이고, 여기에 좋은 게 이 하늘이 참 잘 보여요. 이렇게 아주 좋죠. 막힘이 없이 아주 뻥 뚫린 느낌입니다. 여기 이제 앞쪽이죠. 제피나무 쭉 이렇게 화분에 심어놓은 제피나무가 도열해 있고, 앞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으로 보면 철마 면사무소 가는 방향이죠. 컨테이너 농막 안에서 바라보는 외부 풍경입니다. 앞에 이렇게 샤시를 열면 이 바깥 풍경이 이렇게 보이죠. 앞에 벼농사를 짓기 위해서 논에 물을 이렇게 담아놓은 모습도 보이고, 여기는 전형적인 시골 풍경입니다. 웅천 멘탈 케어팜 홍매실도 이렇게 연걸어 가고 있습니다. 개수는 몇 개 안 되지만 탐스럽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